안녕하세요. 압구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재건축 조합원분들이 대체주택을 취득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비과세 요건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대체주택을 비과세로 믿고 양도했다가 어, 추징을 당하거나 세무조사를 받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이 규정을 몰라서가 아니라 잘못 해석했기 때문인데요. 어, 그래서 오늘은 어, 법령 기준을 중심으로 정확하게 무엇을 지켜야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지 어, 다섯 가지 포인트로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대체주택 비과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정비사업으로 인해서 기존 주택에 거주할 수가 없는 경우 어, 임시로 구입해서 사는 집을 대체주택이라고 합니다. 어, 이 대체주택을 팔 때 특정 요건을 충족하면 양도소득세가 비과세됩니다. 어, 하지만 이 제도는 실수요자 보호를 위한 특례이기 때문에 단 한 가지라도 요건을 빠뜨리면 비과세는 불가능하고 오히려 중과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어, 대체주택 비과세를 위한 어, 다섯 가지 핵심 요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대체주택은 반드시 기존 주택의 사업시행 인가일 이후에 취득해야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관리처분 인가일을 기준으로 어, 착각하시는데 어, 사업시행 인가일이 기준입니다. 어, 두 번째는 대체주택에서 일 년 이상 거주를 꼭 해야 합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거주는 단순 전입이 아니라 어, 실제로 거주한 사실을 입증이 되어야 합니다. 어, 세 번째는 어, 일, 이 일 년 거주는 반드시 신축 주택이 준공되기 전에 맞춰야 합니다. 어, 준공 후에 거주를 시작하면 실수요로 보지 않기 때문에 비과세 요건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어, 네 번째는 신축 주택이 완공된 후에 세대 전원이, 전원이 전입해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를 해야 합니다. 어, 이 또한 조건을 만족해야 대체주택 양도 시 비과세가 유지됩니다. 어, 다섯 번째는 대체주택은 신축주택 완공 전이거나 완공 후 삼 년 이내에는 양도를 해야 합니다. 어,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비과세 특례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주택수 요건에 대해서 헷갈리는 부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국세청 기준에 따르면, 어, 사업시행 인가일 현재 무주택자, 일 주택자 또는 일시적 이 주택자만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 반면 최근 조세심판원은, 어, 인가일 당시 주택수는 관계없다는 해석도 내놓고 있는데요. 어, 실무에서는 여전히 국세청 기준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인가일 당시 일 주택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꼭 확인해야 할 요약 체크 포인트는 어, 정리하면 다음 다섯 가지를 반드시 체크하시면 됩니다. 어, 제, 대체주택 취득 시점, 반드시 사업시행 인가 이후, 그리고 대체주택 일 년 거주, 신축 준공 이전에 실거주 일 년을 완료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축 입주 요건, 세대 전원이 전입 후 일 년 이상 계속 거주를 해야 합니다. 양도시기 제한, 준공 전 또는 완공 후에 삼 년 이내에 양도를 해야 합니다. 어, 주택수 조건, 인가일 현재 무주택 또는 일 주택이 안전합니다. 어, 전략 없는 대체주택은 위험합니다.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는 단순히 일 년 살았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취득 시점, 명도 계획, 실제 거주 입증, 양도 시점 등 모든 요소가 갖춰져야만 안전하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양도 전에 세무 전문가와 미리 상담을 하시고 명확한 절세 전략을 설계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압구정 재건축에 관한 어떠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압구정 탑부동산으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